안녕하세요. 공부하는 엄마 아빠 공빠TV입니다. 오늘은 고령자 우선주택 중에서 현재 갈 수 있는 곳 서울과 제주 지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H에서 제공하는 주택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고령자 우선주택을 찾는 방법을 알아보고요. LH 한국토지주택공사에서 제공하는 곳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 서울과 제주 지역을 찾아서 공고문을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부 주거복지 로드맵 2.0에서 고령자 1인 가구 지원을 하기 위해서 그중 공공주택 8만 가구를 2025년까지 제공하겠다는 것입니다. 8만 가구 중 6만 가구는 공공임대주택 중에서 일부를 고령자 어르신들에게 우선 배정하겠다는 것입니다. 공빠가 이것을 고령자 우선주택이라고 이해하기 쉽게 이름을 붙여보았고요. 1만 가구는 고령자 복지주택입니다. 이것은 공빠가 알뜰 실버타운이라고 이름을 붙였고요. 또 1만 가구는 기존 주택을 리모델링해서 고령자 어르신들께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이것도 알뜰 실버타운과 개념이 유사한 것 같은데 아직 제가 발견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일단은 고령자 복지주택 알뜰 실버타운을 많이 설명을 드렸고요. 개념이 어려우실 수는 있겠지만 고령자 우선주택도 어르신들께 좋은 곳들이어서 욕심을 내서 공빠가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8만 가구 중 6만 가구는 고령자 우선주택입니다. 공공임대주택, 그러니까 영구임대, 국민임대, 행복주택 중에서 일부분을 고령자 어르신들께 우선적으로 배정을 합니다. 대략 제가 보았는데 정확한 건 아니지만 거의 대부분의 영구임대, 국민임대, 행복주택 중에서 한 10% 정도는 어르신들께 배정을 하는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고요. 그런 주택들을 전부 모으면 2025년까지 6만 가구가 됩니다. 이 고령자 우선주택이 어떤 곳인지, 그리고 어떻게 뽑는지, 비용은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LH 청약센터를 찾아가야 합니다. 찾아가는 방법은 네이버나 다음 등 포털에서 LH 청약센터를 검색하고요. 그게 나오면은 클릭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다음에서 LH 청약센터를 입력을 하고 엔터를 치면 나오거든요. 여기를 클릭을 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에 여러 가지 정보가 있습니다. 공급 계획도 나오고 현재 공사 진행 현황도 나오고요. 저희가 가장 필요한 부분은 임대주택 중에서 임대정보 부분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거기를 클릭하면 이렇게 72곳의 분양 공고문이 뜨고 있습니다. 현재 공고하고 있는 곳이 LH에서 72곳이 있다는 것이고요. 제가 동글뱅이 쳐놓은 곳들은 그 중에서도 추가 모집하는 곳들입니다. 추가 모집을 하는데 자격 요건을 완화해서 추가 모집하는 곳들이 많습니다.
72곳 중에서 거의 3분의 1 이상이 추가 모집 자격 완화해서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서울에 있는 곳 중에서 서울 금천에 있는 행복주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이곳은 금천구에 위치한 산업단지 입주 기업 등에게 우선 공급을 하는데 여성 관사, 여성 숙소로 사용 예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공급을 이분들한테 하고요. 그 이외에 일반 공급으로 대학생이나 근로자, 청년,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 그리고 고령자에게도 배정을 하고 있습니다. 고령자 배정주택은 순위에 상관없이 추첨으로 공급을 한다고 하고요. 위치는 가산 디지털 단지역 바로 옆에 있습니다. 이곳이 서울 디지털 산업단지 2단지 내에 위치하고 있고요. 조감도 모형은 이렇고요. 배치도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고령자한테 배정하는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24세대를 고령자 어르신들께 제공하려고 하는 곳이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고령자 주거 약자용으로 26B에 24세대를 공급을 하고요. 36A에 5세대를 공급을 합니다. 5세대는 많지 않기 때문에 26B로 설명을 드리면 이곳은 26제곱미터인데 평수로 하면 한 8평 정도 됩니다. 하지만 주거 전용 면적만 8평이고요. 공용 면적과 주차장을 포함하면 22평 규모의 아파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곳은 임대 조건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보증금을 좀 적게 내고 생활하시게 되면 996만원 보증금에 월세가 41만원인 아파트입니다. 20년 최대 거주할 수 있고요. 23년 내후년 3월에 입주할 예정입니다. 고령자 신청 자격입니다. 공고일 6월 24일에 공고를 했습니다. 이때 무주택이어야 하고요. 만 65세가 넘으셔야 합니다. 그 중에서 월 소득이 1인인 경우에는 358만원 이하셔야 하고요. 행복주택 중에서 고령자 우선주택의 기준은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 100% 이하여야 합니다. 제가 설명드린 알뜰실버타운 고령자 복지주택은 월평균 소득 50% 이하야 했는데 행복주택 내의 고령자 우선주택은 월평균 소득 100% 이하입니다. 그런데 1인인 경우에는 20%를 추가해서 배려를 하고 있고요. 2인 가구인 경우에는 10%를 더 추가합니다. 그래서 120%, 110% 기준으로 하고 있고요. 3인 이상의 가구는 100% 원래 기준대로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소득 기준이고요. 자산 기준은 2억 9,200만 원 이하입니다.
알뜰 실버타운은 2억 1,500만 원 이하였는데 행복주택 내에 있는 고령자 우선주택은 2억 9,200만 원 이하입니다. 자동차 가액은 똑같이 고급 자동차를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해당이 안 되고요. 선정 방법은 추첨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격만 갖추신 어르신들 중에서 추첨해서 선정하겠다는 것입니다. 제 예상으로는 아마도 이곳도 미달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런데 이곳의 장점은 거주지 제한이 없습니다. 고령자 우선주택은 거주지 제한이 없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알뜰 실버타운 고령자 복지주택은 거주지 제한이 있습니다. 주민등록되어 있는 곳에 있는 어르신들을 뽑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곳에 있는 고령자 복지주택은 지원하기가 어려운데 행복주택 내에 있는 고령자 우선주택은 내가 제주도에 살고 있어도 서울에 있는 걸 지원할 수 있고요. 서울에 사셔도 제주도에 있는 곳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26제곱미터형이 가장 많이 고령자 어르신들에게 제공이 되는 평형이고요. 원룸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원룸형에 주방과 화장실이 있고 베란다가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주거 전용 면적은 8평 정도이지만 공용 면적과 주차장까지 전부 포함하면 대략 22평 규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걸 제가 설명드리는 이유는 고령자 우선주택 알뜰 실버타운 26제곱미터가 가장 많은 평형입니다. 배치도에서 이 부분에 이렇게 고령자 어르신들께 배정을 하고 있고요. 다음은 서울 잠실에 있는 행복주택 공고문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6월 24일 공고를 했고요. 이곳에 고령자 세대가 일부 있습니다. 위치는 이곳이고요. 잠실 종합운동장역 가까이에 있는 곳입니다. 조감도를 보시면 주택가에 이렇게 자그마하게 행복주택을 건설하고 있습니다. 이 안에 많지는 않습니다. 이곳은 14제곱미터 규모의 우선 공급 2세대, 일반 공급 2세대, 총 4세대를 공급합니다. 많지는 않지만 두드리는 자에게 문은 열립니다. 우선 공급은 서울시 거주하시는 분들께 2세대를 먼저 우선 공급을 하는 거고요. 일반 공급은 지방에 있으신 어르신들도 신청 자격만 갖추면 지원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888만원 보증금에 월세가 33만원입니다. 보증금을 이렇게 조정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공빠는 보증금을 가장 적게 하고 월세를 조금 내더라도 목돈을 줄이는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목돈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보증금을 더 높이고 월세를 좀 낮출 수도 있고요. 이곳도 최대 거주 기간은 20년입니다. 특별한 하자 요건이 없고 소득이나 자산 기준이 거기에 맞으면 20년까지는 생활할 수 있는 곳입니다. 입주 예정은 22년 2월입니다. 이곳은 고령자 기준으로 신청 자격은 공고일 6월 24일 현재 무주택이셔야 하고요. 만 65세 이상만 되시면 됩니다.
거기에 월평균 소득 100% 이하인데 1인인 경우에는 20% 추가, 2인인 경우는 10% 추가를 해서 358만원 1인 기준으로 소득인 경우에는 지원하실 수 있고요. 2인 가구인 경우에는 월 평균 소득이 501만원 이하이면 지원이 가능합니다. 이곳은 자산 기준은 2억 9,200만 원이고요. 자동차는 3,496만 원 이하야 합니다. 제가 여러 곳의 기준을 봤는데 이 기준이 가장 기본적인 기준입니다. 월평균 소득 100% 이하, 자산 2억 9,200만 원 이하, 이 두 가지 플러스 무주택이시고 만 65세 이상이시면 됩니다. 우선 공급은 1순위는 송파구 거주하시는 분이고요. 2순위는 송파구 이외 서울시에 거주하시는 분이고요. 이분들한테 두 세대를 먼저 배정을 하고요. 숙소의 모습은 이렇게 원룸형으로 제공이 됩니다. 다음은 제주도에 있는 서귀포 행복주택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도 2021년 6월 24일에 공고를 했고요. 전체 규모는 80세대입니다. 많지는 않습니다. 위치는 서귀포 구시가대에 이중섭 거리 위에 서귀포 매일 올레시장이 있는데 바로 옆에 있습니다. 바로 가까이에 서귀포 기적의 도서관도 있고요. 서귀포 의료원도 있고 서귀포 시청도 가까이에 있습니다. 조감도입니다. 이곳은 동사무소 행정복지센터와 함께 행복주택을 만들고 있는 곳입니다. 이곳도 26제곱미터를 고령자 어르신들께 배정을 하는데 우선 공급 4세대, 일반 공급 4세대입니다. 우선 공급은 제주도에 거주하시는 분들한테 먼저 배정을 하는 거고요. 일반 공급은 전국에 있는 모든 어르신들이 지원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아까 설명드린 대로 전용 면적은 8평이지만 공용 면적과 주차장까지 합치면 22평 규모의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러 가지 임대 조건이 있지만 보증금을 최대한 적게 지불하게 되면 526만원 보증금에 월세는 18만원 내시는 것으로 아시면 되겠습니다. 이곳도 20년 최대 거주할 수 있고요. 입주는 2023년 6월입니다. 내후년 입주하는 것을 지금 모집하는 것입니다. 전국에 있는 모든 어르신들 중에서 제주도 서귀포에서 노후 여생을 보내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곳을 지금 지원하시면 됩니다. 두드리는 자에게 문이 열립니다. 이곳은 공고일 현재 무주택이셔야 하고요. 65세가 넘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월평균 소득이 100% 이하, 다 공통적인 것입니다. 그렇지만 1인인 경우에는 20% 가산, 2인인 경우에 10% 가산해서 내 월 평균 소득이 358만원 이하다 그러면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산은 2억 9,200만 원 이하이시면 되고요.
우선 공급은 먼저 제주도에 거주하시는 분들에게 4세대를 먼저 공급을 하고요. 나머지 일반인들에게 4세대를 공급을 합니다. 일반인들은 추첨으로 선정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청 자격만 딱 갖추신 어르신들은 지원하시면 아마 될 확률이 저는 높다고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26제곱미터인데 원룸 형태로 되어 있고요. 간단한 주방과 원룸형 거실 겸 침실, 욕실 겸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요. 발코니가 있습니다. 배치도 모습이고요. 이렇게 주민센터와 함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빠가 알려드린 알뜰실버타운 고령자 복지주택과 함께 고령자 우선주택에도 관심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곳은 행복주택, 영구임대주택, 국민임대주택 중에서 고령자 어르신들께 우선적으로 배정하는 주택들이 많습니다. 이곳들은 아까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현재 72곳이 공고를 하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공고를 하고 있고요. 이곳은 거주지 제한이 없습니다. 내가 그냥 신청 자격만 갖추고 계시면 아무 지역이나 지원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이곳은 가성비가 있으면서 안정된 노후 주거라고 공빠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LH, 그 다음에 SH, GH. LH는 한국토지주택공사고요. SH는 서울주택도시공사, GH는 경기주택도시공사입니다. 이 세 곳의 청약센터를 가까이 하시면 좋겠고요. 어르신들이 이것을 찾기 어려우시면 자녀분들을 통해서 정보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공빠TV 구독, 좋아요, 알람 공유 부탁드립니다. 공빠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복 많이 받으세요.